남쪽에 있는 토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지도상으로 봤을 때에는 비료를 쌓아 놓은 부분도 물건 토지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. 지도상으로 봤을 때에는 여기가 서남쪽 끝지점이 되겠습니다. 도로 남쪽에 있는 토지는 대충 오십 평 정도로 바닥은 평평하게 보입니다. 넓은 면적은 아니지만 농막 하나 두고 주말 농장이나 자연인 땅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계곡물이 흐르는 북쪽에 있는 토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목적지 주변 해발 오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임야가 둘러싸여져 있어 햇볕이 들어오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습니다. 부동산 사고팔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부동산 사고팔고 최신 영상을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